자, 반갑습니다. 코인 알려주는 남자 코알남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코인은 온도 파이낸스입니다. 특히 오늘 온도 파이낸스에 대해 빅 이벤트가 있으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작하기 앞서 먼저 워낙 유튜브에 거짓으로 선동하고 조작하는 분들이 많아서 영상으로 제가 오늘 찍는 시간과 문자 보낸 내역 전부 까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월 십이일 토요일이고요. 자, 오후 열두 시 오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시계 정확하게 보이시죠? 자, 제가 거짓 없이 이게 조작이 아니라는 걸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문자 보냈네요. 전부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 번호 공일공 삼구일사 이구삼삼으로 소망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안에서 자, 이런 식으로 급등 단타 코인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문자 내역 히스토리 전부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가능하면은 오전 여섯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문자 보내드리고 있고, 자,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오늘 안으로 거래량 급등 나올 수 있으니 지금 바로 물량 확보해 주세요라고 자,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수익이 안 날래야 안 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오늘 날짜 보겠습니다. 일월 십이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 사 분에 체인바운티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자, 매수가는 오십 원 이하, 매도가 육십오 원으로 오늘 저한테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최소 삼십 퍼센트까지 익절하셨습니다. 자, 모두 축하드립니다.
온도 파이낸스 차트를 보면 하락을 거듭하다 슈팅 구간이 나왔고 현재는 조정 국면에 접어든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조만간 역대급 슈팅 구간이 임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은 매수, 매도를 할 때 어떤 걸 기준으로 하시나요? 누구는 거래량을 보고 누구는 가격을 보고 진입 타이밍을 보고 하는데 이런 게 정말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온도 파이낸스가 조만간 빅 이벤트인 재단 매집 일정대로 움직인다는 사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재단 매집 일정을 알면 그냥 손 안 대고 코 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재단 매집 일정은 개미들이 선호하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 터지는 슈팅이 아니라 최소 오백에서 천 퍼센트 이상 터지는 대형 이벤트라고 보시면 되고, 일정에 맞춰 진입한 분들은 말 그대로 대박을 터뜨릴 수 있는 찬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고점에서 물려 힘들게 버틴 분들은 한 번에 기사회생할 수 있는 두 번 다시 없을 절호의 찬스이기도 합니다. 특히 저한테 최근 재단 매집 대응집을 받은 분들은 에이셔 삼백 퍼센트, 카이토 백 퍼센트 수익을 보셨습니다. 하지만 함정이 하나 있죠. 바로 재단 매집 일정이 종료가 되는 순간, 그 순간이 바로 개미 털기가 들어가는 구간으로 재단 매집 일정을 모르고 많은 분들이 단순하게 거래량을 보고 너도 나도 진입하니 이건 분명 오를 거야 하면서 계속 시드머니를 넣다가 대부분 희망 고문으로 버티다 손실을 본다는 겁니다. 저는 이 구간을 고통 구간으로 보는데 재단 매집 일정을 모르면 계속해서 당하는 사람만 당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제가 이 재단 매집 일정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온도 파이낸스의 재단 매집 일정을 살펴보면 이때 하락에 있다가 재단 매집 일정대로 슈팅이 터졌습니다. 이후 다시 개미 털기로 그대로 급락이 나왔는데 일정대로 들어간 분들은 바로 대박을 터뜨렸고요. 매수 타점을 잘못 들어간 분들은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겁니다. 다시 재단 매집 일정대로 슈팅 구간이 나왔다가 현재는 조정 상태이지만 조만간 일 차, 이 차 때보다 역대급 슈팅 구간이 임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제가 재단 매집 일정이 들어가기 직전에 바닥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매수 타이밍을 말씀드렸고 온도 파이낸스 재단 매집 일정 대응지까지 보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코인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진짜 타이밍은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최고점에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라 재단 매집 일정에 맞춰 정확하게 진입하고 욕심내지 않고 안전하게 매도를 하는 게 진정한 타이밍입니다. 조금 욕심내다 매도 타이밍을 놓치면 먹은 만큼 그대로 전부 토해내야 한다는 거죠. 즉 최고점에서 매도를 하려다 기회를 놓쳐 고통의 시간을 감내하지 말고 재단 매집 일정 종료 일주일 전부터 안전하게 순차적으로 매도를 하는 게 전략인 겁니다. 또 말씀드리면 일정대로 움직여야 되는데 오백 퍼센트 먹었다고 욕심내면서 팔백 퍼센트까지 기다리고 다시 천 퍼센트까지 조금 더 먹어야지 하면서 욕심내다가는 다시 고통의 시간을 갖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재단 매집 일정은 한 달에 한 번 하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일 년에 많아야 두 번에서 세 번 하는 대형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욕심내지 말고 이 일정에 맞춰서 들어가면 누구나 최소 오백에서 천 퍼센트까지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재단 매집 일정 대응집을 아직까지 못 받으신 분들은 화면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구일사 이구삼삼으로 여러분의 소망과 제 소망을 담아 소망이라고 문자 주시면 시원하게 온도 파이낸스의 재단 매집 일정 대응집 및 급등 단타 코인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상 이런 정보는 굉장히 민감한 정보이기 때문에 유튜브 상에서는 오픈될 수가 없고 문자 주신 분에 한해서 온도 파이낸스 대응집을 개별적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이런 대형 프로젝트는 기본 오백에서 천 퍼센트까지 수익 날 수 있는 이벤트이고 욕심만 내지 않는다면 딱 정해져 있는 일정과 날짜에만 맞춰서 치고 빠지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손 안 대고 코 풀 수 있다는 거죠. 특히 매도 전략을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재단 매집 일정 종료 일주일 전부터 순차적으로 빠져야지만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문자 보내는데 십 초도 안 걸립니다.
공일공 삼구일사 이구삼삼으로 소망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안에서 재단매집일정 대응집 및 급등 단타코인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코인 트레이더를 오래 하다 보니 정말 극소수 트레이더들에게만 공문서 형식으로 소각 및 재단 매집 일정 문서를 공유받는데 이 문서에는 코인의 소각, 재단 매집 일정이 디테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이런 문서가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도 요즘에 코인 하다 보면 소각이니 재단 매집이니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도대체 소각, 재단 매집이 뭔데 다들 이 일정에 목을 매는 걸까요? 소각은 아주 간단히 말하면 일부 코인을 의도적으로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공급량을 줄여서 희소성을 높여 코인의 가치를 올리는 전략인 거죠. 그럼 코인 소각을 왜 하는 걸까요? 희소성이 증가하면 코인 가격이 당연히 상승하겠죠. 비트코인만 봐도 희소성 때문에 가격이 일억을 넘는 거 보시면 아실 겁니다. 그럼 소각 일정이 나오면 여러분들은 매수를 해야 될까요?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될까요? 당연히 이때를 맞춰서 매도를 해야겠죠. 또 소각하는 이유는 코인을 마구 찍어내는 걸 방지하고 기존 투자자 보호와 거래 수수료의 일부를 소각해 유통량 조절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정 주기마다 소각을 해서 생태계를 안정적으로 운영하는 목적이 있는 거죠. 그럼 재단 매집은 뭘까요? 쉽게 말하면 재단이 자기 코인을 몰래 사모은다는 뜻입니다. 특정 코인의 발행재단 또는 그와 관련된 세력이 자신들이 발행한 코인을 대량으로 사들이는 건데, 그럼 또 왜 매집을 하는 걸까요? 당연히 코인 가격이 너무 떨어지면 코인 가치가 떨어지니 재단이 몰래 사서 가격을 올리려는 의도가 있는 겁니다. 가격이 떨어졌으니 이때가 여러분들은 매수를 해야 할 가장 적절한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또 대형 거래소 상장 가격 부양을 통해 투자자 유입을 유도하기도 하고, 재단이 저가에 매집해서 향후 높은 가격에 매도하여 재단 운영자금 확보를 하려고 하는 목적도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모든 일정만 알면 어떻게 될 것 같나요? 바로 보물지도를 얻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당연히 일정에 맞춰서 소각 일정이 나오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니 매도를 해야 하고, 재단 매집 일정이 나오면 가격이 떨어질 테니 여러분들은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이 문서를 여러분들께 어떻게 드릴 거냐면 아래 번호 공일공 삼구일사 이구삼삼으로 소망이라는 문자 주시면 이 일정에 맞춰 매수, 매도가를 보내드릴 겁니다. 저도 가능하면 당일 원칙으로 보내드리는데 가끔 몰리게 되면 다음날 오전까지는 보내드리고 있으니 안 보내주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데 화면처럼 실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소망이라고 문자만 주시면 됩니다. 혹시 문자하면 계좌번호 보내고 입금하면 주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데 백 퍼센트 무료이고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여기서 또 의심하는 분들은 무료로 왜 나눔을 하냐고 하시는데 코알남의 목적은 인지도입니다. 저도 인지도를 높이면 인지도 자체가 돈이 되기 때문에 손해가 아니라 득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건 좋아요, 구독 정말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